여러분, 안녕하세요. 브라보 야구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불행 중 다행이다. 손아섭, 엔씨 다이노스, 의 타구에 오른 손목을 맞고 강판된 펠릭스 페냐, 한화 이글스, 가 일 단 골절 등의 큰 부상은 피한 모양새다. 한화 관계자는 페냐가 충남대학교 병원에서 검진을 받은 결과 타박상 소견을 받았다고 십오일 밝혔다. 페냐는 이날 펼쳐진 대전 엔씨전에서 웃지 못했다. 일 회 초를 무실점으로 막았으나 이 회 초부터 흔들렸다. 선두타자 권희동에게 볼넷을 범했다. 이어 김성욱은 우익수 플라이로 이끌었으나 김형준에게도 볼넷을 허용했다. 여기에서 페냐는 김주원과 도태훈에게 각각 일 타점 우중월 적시 이 루타, 이 타점 우전 적시타를 직후 수비 과정에서 오버런을 한 도태훈을 잡아내 아웃카운트 한 개를 챙긴 것이 위안거리였다. 아찔한 장면은 후속타자 손아섭 타석 때 나왔다. 손아섭이 때린 타구가 페냐의 오른 손목을 맞고 이 루 방면으로 흐른 것. 고통을 호소하던 페냐는 결국 곧바로 우완 한승혁과 교체됐다. 한승혁이 페냐의 승계주자인 손아섭에게 홈을 내주며 페냐의 최종 성적은 일 점 이 이닝 사 피안타 이 사사구 이 탈 삼진 사 실점으로 남았다. 직후 페냐는 곧장 충남대 병원으로 이동해 검진을 받았고 그 결과 오른 손목 타박상 소견을 받았다. 아직 추후 상황을 지켜봐야 하지만 골절을 피한 것은 불행 중 다행이다. 한편 칠 회 초가 흘러가고 있는 현재 한화는 엔씨의 일 대 십일로 크게 뒤져있다. 동점을 만들지 못하고 패할 경우 페냐는 시즌 오 패, 현 성적 삼 승을 떠안게 된다. 평균 자책점은 기존 오 점 오오에서 육 점 칠칠로 크게 치솟았다. 브라보 야구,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.